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윤지 씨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면서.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밀착해서 네, 서주시고 인사하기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
네, CLC는 시크한 매력의 블랙 드레스 이후에 당당함을 나타내는 NO를 발표하며 아주 큰 사랑을 받았죠.
네, 이번엔 가운데.
네, 시크하고 당당한 CLC의 매력 잠시 후에 만나볼게요.
네, 이번엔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또 화이트 컨셉으로.
네, 의상 컨셉이 아주 멋지네요.
네, 의상 컨셉이 진짜 너무 아름답고 멋있습니다. 네, 우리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크리스탈 클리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CLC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CLC 분들은 히든카드 키워드에 관한 질문을 할 건데요. 오늘 드림 콘서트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무대가 있다고요?
아, 네. 저희가 또 5월 말에 컴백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 드림 콘서트에서 특별하게 좀 힘을 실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그럼요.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드림 콘서트인데. <laughs>
네, 우리 오늘 공연을 보러 와주신 팬분들께 인사를 부탁드릴 텐데 우리 손 씨가 태국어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ก็สวัสดีนะคะ พวกเราคือ CLC ค่ะ วันนี้ก็ขอให้ทุกคนนะคะ ช่วยเป็นกำลังใจให้กับ CLC แล้วก็อย่าลืมดู performance ของพวกเราด้วยนะคะ แล้วก็ CLC จะมี comeback สิ้นเดือนนี้ก็อยากให้ทุกคนเป็นกำลังใจให้ด้วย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아, 감사합니다. 우리 엘키 씨가 중국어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大家好，我们是 CLC，今天很开心可以来到这个 Dream Concert 啊，然后我们5月底会回归，所以在今天的舞台也准备了一下很精彩的表演，希望你们一直看到最后哦，谢谢。
네, 글로벌 걸그룹 답네요.
네, 맞습니다.
CLC 여러분 오늘 멋진 무대 저희가 기대하겠고요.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하이파이브 하면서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전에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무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우리 화이팅 합시다. <laughs> 크리스탈 클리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CLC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저쪽으로 나가시면서 팬분들이 보고 계세요. 하나, 둘, 셋, 짠!
네,
감사합니다. 짠! 감사합니다. 짠! 네, 다음.